짜잔! 안녕하세요. 벡스마스터예요. 벡스가 드디어 버프가 됐어요. Q cool time이 전구간 일 초씩 줄었고 계수도 영 점 일 올랐어요. 굉장히 큰 버프예요. 버프 전 다이아사 영 포인트까지 내려갔는데 버프 후 다이아 이 구십칠 점까지 복구했어요. 크게 달라진 점은 없지만 Q cool time이 줄어서 라인 클리어가 빨라졌고 딜도 전보단 쾌적하게 넣을 수 있게 됐어요. 오늘은 패치 이후 라인 클리어가 빨라진 벡스가 할 수 있는 플레이를 빠르게 넘기면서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 상대는 스웨인이에요. 스웨인 상대법을 알려달라는 댓글이 있었어요. 스웨인은 초반 약해이기 때문에 초반에 강하게 견제해주고 정글위치 찾아주면서 시작할 거예요. 어? 까비. 스웨인형 노플인데 괜찮겠어? 캬. 댕꿀. 초반이 약한 스웨인인데 무리해서 저를 잡으려다 큰 손해를 봤어요. 어허, 어딜 가려고? 덩달아 상대 정글도 말려버렸어요. 이렇게 초반이 중요해요. 잡았죠? 어? 그부영? 애매하다. 아? 난 어떡해? 아? 탑 차이. 대부분의 스웨인들이 첫 코어로 제국을 가기 때문에 첫 코어 전에는 딜이나 탱킹 모두 강력하지 않아요. 아, 스웨인이 앞으로 나오면 이런 킬각도 보고. 컷! 만약 살린다면 먼저 라인 클리어하고 다른 라인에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칠 렙부터는 Q 두 번에 근거리 원거리 모두 정리할 수 있어요. 이때부턴 라인 빨리 밀고 다른 라인에 영향을 줄 거예요. 내려가는 길목에 핑와해주고 거의 모든 상황에서 스웨인보다 먼저 움직일 수 있어요. 아, 한 입만. 댕꿀. 짧다. 초반에 망한 스웨인은 딜탱 모두 애매해져 버려요. 상대는 초중반을 버티고 후반 한타를 봐야 하는데 벡스가 라인을 먼저 밀고 돌아다니는 걸 따라다니다 손해를 보고 있어요. 스웨인 형이 사이드에서 잘렸고 이럼 한타 질 수가 없어요. 아?
캐리. 두 번째 상대는 아칼리예요. Good. 어, 침착하게 표창만 피... 어? 어? 순간이동 에반데. 피들이 분명 top에 있을 거예요. 다이브 전에 백업 가줄 거예요. 어? 어? 살아서 나와줘. 어? 난 어떡해. 캬? 아직 멀었군. 어? 공포를 나한테 쓰네. 어? Hello. 어? 응수 함부로 쓰면 안 되지. 잡았죠? 공포 기다려주고. 컷! Good. Q skill buff 때문에 원래는 이길 수 없는 구도도 이기는 각이 나오고 있어요. 오망모까지. Good. 우리 팀 나이스! 라인 클리어가 빨라졌다는 건 진짜 많은 장점이 있어요. 그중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은 로밍이나 사이드 푸시 후 합류 모든 속도가 빨라져서 상대가 대응하기 어렵다는 점이에요. 미포형! 내가 안 보이면 조심했었어야지. 나 아직 궁 있다고. 캬? 상대가 어떻게든 손해를 메꿔보려다 줄줄이 죽어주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벡스가 게임을 역전하거나 혹은 끝내거나 하는 게임이 많아졌어요. 합류 시간이 빠르고 길어졌다는 점이 확실히 체감돼요. 반대로 라인 클리어를 하지 말아야 하는 경우도 알려드릴게요. 지금 라인은 밀어선 안 되는 라인이에요. 첫 번째로 지금 라인을 미는데 스킬을 써버리면 가지고 있는 마나의 절반 이상을 쓰게 돼요. 그러면 용싸움을 할 수 없게 돼요. 두 번째는 클리어하면서 앞쪽으로 무게중심이 쏠렸을 때 오히려 딜교환 당하고 제가 합류하지 못한다는 근거를 상대에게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 오브젝트 싸움에서 진영이 가지고 있는 가치는 골드로 계산할 수 없어요. 용이 일 분 남았으면 집 가지 말고 자리 잡으라는 이유가 진영 때문이에요. 상대가 자리를 늦게 잡아서 핑와를 늦게 박았고 시야가 없는 곳에서 벡스궁을 맞아 게임이 터져버렸어요. 마나 관리와 진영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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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이렇게 초반에 터진 게임에서 벡스는 막을 수 없어요. 잡았죠? 플래시 기다려주고 Good. 에고형 숨지마. 맞서 싸워. 아마테라스. 어? 형들 나를 잊어버린 거야? 바로 받아쳐줄게요. Carry. Good. 초반 운영을 잘할수록 후반 운영이 편해져요. 어? 상대가 레드 인베를 온 것 같아요. 뭔가 무서우니까 살금살금 가줘요. 어, 저거 시야도 보이는구나. 조이형, 나만 경험치 먹을 거야. 어? 아니, 제라스 형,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제발 살려주세요. 피해주고. 캬. 서열정리 완료. 초반 주도권으로 좋은 집타임을 잡았어요. 조이 상대로 헤르메스는 필수예요. 어? 케인형 그거 맞아. 조이 형은 대포라인을 건드려서 못 온다고. 잡았죠? 헉! Good. 조이는 궁을 쓰거나 수면을 맞췄을 때 Q를 맞추려면 앞무빙을 해야 하기 때문에 벡스궁을 맞추기 쉬워져요. 캬! Good. 이동기가 좋은 친구들은 꼭 이동기가 빠졌을 때 궁을 써줘야 해요. 제이스 플래시를 모르니까 기다려주고. 잡았죠? 나이스.
제라스 형 앞무빙은 욕심이라고. 조이 형, 형은 제라스 형이 죽인 거야. 돌풍 좋고 good. 형들 다 보인다고. 안 날라갈 거지롱. 어? 아니, 이걸 지른다고? 형들 이건 던지는 거라고. 플래시 써도 패시브 때문에 다 보인다고. 터져버렸죠. 정말 오랜만에 명예를 네 개 받았는데 제 몸뚱이가 가려버렸어요. 까비.